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플 XRP가 어떻게 국제 송금을 바꾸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려운 용어는 최대한 피하면서 세 단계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현재 은행이 쓰는 방식입니다. 해외로 돈을 보내면 보통 스위프트라는 네트워크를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중간은행이 몇 번씩 끼어들어 시간과 비용이 늘어나죠. 실제로는 영업일 기준 이틀에서 닷새 정도가 걸리고 수수료도 국가마다 크게 다릅니다. 게다가 은행은 상대국에 미리 자금을 묶어 두어야 해 운용 효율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리플넷이 제시한 방법입니다. 리플넷은 블록체인 원장을 이용해 참여자들이 직접 거래를 확인합니다. 이 과정은 평균 3초에서 5초면 끝나며 소요 비용은 몇십 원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복잡한 중개 절차가 사라지니 속도와 비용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XRP의 역할입니다. XRP는 국가 간 통화를 연결하는 다리 같은 존재입니다. 한국 원화를 XRP로 바꾼 뒤 이를 해외로 전송하고 도착지에서 XRP를 현지 통화로 즉시 전환합니다. 전체 과정이 몇 초 안에 끝나므로 은행이 미리 돈을 묶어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를 on-demand 유동성이라 부르는데 실시간으로 유동성을 조달해 송금 비용과 자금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어떤 효과가 나타났을까요? 필리핀, 멕시코, 브라질처럼 기존 수수료가 높았던 구간에서 리플넷을 도입한 금융기관들이 실제 송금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했습니다. 글로벌 카드사와 핀테크 기업들도 결제 정산망에 리플넷을 활용해 송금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존 은행 방식은 느리고 비싸며 선예치 자금이라는 부담이 있습니다. 반면 리플넷은 블록체인과 XRP를 활용해 몇 초 만에 송금을 완료하고 수수료를 최소화하며 선예치를 없앴습니다. 이러한 차이 덕분에 리플은 금융기관들의 관심을 받으며 국제 송금 시장의 새로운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리플 XRP와 기존 은행 송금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